서울에서 원주까지 이 자전거를 타고 오시다니 엄청난 체력이시고 열정입니다.
네.
환영합니다.
네, 세계적인 완구 스콜라스 <laughs> 김성철 대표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. 너 때문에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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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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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